안녕하세요, 에이백 자전거입니다. 오늘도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고요. 지난주에 이제 니어바이크 스프린터 모델을 리뷰를 했었는데 그 모델은 솔직히 가성비가 너무 임팩트가 확실해서 또 구매를 많이 해주셔서 또 감사합니다. 아직도 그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 많이 연락을 주십시오. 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니어바이크사의 또 클래식이라는 모델인데요. 이렇게 지금 영상으로 보다시피 이렇게 클래식한 멋이 들어진 자전거고요. 이 제품 클래식하면 다냐, 클래식이면 안 좋은 거 아니냐, 옛날 자전거 아니냐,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기에도 출퇴근용이나 그런 것도 정말 손색 없는 자전거예요. 그리고 색상은 또 4가지, 지금은 그린 색상이 있는데요. 화이트, 네이비 이런 식으로 총 4가지 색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세한 거는 여기 띄워주세요. 자, 제품의 장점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요새 중국산 배터리를 쓰는 전기자전거 너무 많아요. 중국산 배터리는 어떻게 제조했는지도 모르고 이걸 재활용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또 효율성도 되게 안 좋아요. 물론 좋은 중국산 셀도 나오긴 했죠. 근데 이 니어바이크 제품들은 전부 다 삼성 셀이 들어간 21700 배터리가 들어간 제품입니다. 자, 48V에 무려 500W 출력이고요. 출력도 그렇게 모자라지 않습니다. 또 니어바이크 같은 경우는 같은 500W와 비교했을 때도 생각보다 체감이 더 큰 느낌이에요. 약간 체감 한 750W 느낌? 그래서 모터는 모자란 스펙이 아닙니다. 이 모델의 더 큰 장점을 설명드리면은 우선은 요새 학생들도 전기자전거 타고 저희 매장에 많이 오거든요. 근데 또 이 제품이 또 파스 인증이 났기 때문에 만 13세 이상이면은 전기자전거를 탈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을요. 그래서 중학생, 고등학생, 출퇴근하시는 분이나 등하교 하신 분들은 이 모델을 적극 추천드려요. 그 니어바이크의 스프린터 모델은 그거는 학생이 탈 수가 없습니다. 면허 있는 대학생이나 탈 수 있고요. 아무튼 학생들이 탈 수 있는 만큼 또 가방 무겁잖아요. 책가방 언제 그거 메고 다녀요. 애들 땀 나가지고 엄청 짜증내거든요. 저희 매장에 오셔가지고. 자, 우선은 달 수 있는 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저번에도 보다시피 가방이 지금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<laughs> 그렇긴 한데 가방이 종류가 엄청 많아요. 네이버에. 좀 나중에 띄워드리겠습니다. 자, 요런 스몰 가방. 자, 어때요? 이 가방만 달아도 느낌 확 살죠? 여기에 수학 익힘책, 사회과 부도 이런 거 다 들어갑니다. 너무 옛날 말인가? 요새는 수학의 정석 이런 거 다 들어가요. 그리고 또 이런 수납 공간을 위해 이런 rear rack도 따로 추가로 구매할 수 있어요. 구매 가격은 80,000원이고요. 이렇게 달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대충.
일단 이런 느낌. 자, 이렇게 두 개만 하는 느낌이 있죠? 그리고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랄까 좀 약간 좀 이질적인 디자인이 있어요. 사실 손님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 배터리 케이스, 요것만 빼면은 이 자전거가 정말 클래식해 보이는데 얘는 오히려 뭐 자동차에서 얘기하면 크롬 죽이기 알죠? 얘는 오히려 블랙 죽이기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블랙 색상을 없애야 되는데 정말 아쉬운 게, 자, 요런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뭐 가죽 커버, 가죽 스티커 이렇게 딱 붙여줘요. 자, 요거랑 아마 느낌이 확 다를 거예요. 지금 붙여볼게요. 이건 저희가 판매하는 거라 안 되고요. 네이버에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. 자, 어때요? 멀리서 보면 벌써 느낌 확 다르죠? 이질적인 면이 없어졌어요. 자, 이런 가죽으로 이렇게. 만약에 이게 손재주가 없거나 하기 어렵다, 저희 매장에서 뭐 구매하시면은 제가 그 가죽 스티커 사가지고 작업해서 보내드릴게요. 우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사실 장점만 있는 모델은 아니에요. 뭐 소비자 가격이 129만원에 나왔으나 지금 또 할인을 해가지고 90만원대 살 수 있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큰 제품이고요. 무게도 굉장히 가볍습니다. 우선 뭐 제품의 단점 같은 경우는 서스펜션이 없어요. 아, 니어바이크들 왜 다 서스펜션 없냐 할 수 있는데 일부러 그런 겁니다. 일부러. 그 이유는 전에 영상 보고 오시면 돼요. 왜냐면 애매한 거 넣을 바에는 없는 게 낫다. 자, 그래서 이 서스펜션 없으면 또 불편하잖아요. 요새는 서스펜션 없으면 안 타요. 뭐 로드 자전거도 서스펜션 달아야 할 판인데 그건 좀 다른 얘기니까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요런 서스펜션 딱 넣어주면은 승차감이 확실히 개선이 되죠. 요게 이런 거는 10만원이면 쉽게 구매를 가능합니다. 서스펜션 10만원? 와, 싸다 싸. 사실 10만원 벌기 어려워요. 근데 이거 해주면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뒤에 후미등이 없어요. 전조등만 이렇게 클래식하게 딱 나와 있고 후미등이 없습니다. 후미등이. 자, 후미등이 없는데, 자, 전조등 한번 켜볼게요. 아, 전조등 정말 클래식하고 이쁩니다. 근데 후미등이 없기 때문에 이런 개선사항을 요 네올림 T라는 제품이 있어요. 요런 것도 딱 달아주면은 개선이 되죠. 후미등 역할도 되고요. 또 이게 리모컨이 있어가지고 그 방향지시등도 됩니다. 이렇게 뭐 기능을 살짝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. 이야, 이렇게 달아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이거 뭐 괜히 보여드린 게 아니에요. 이것만 사라는 게 아니라 이 제품에 달았을 때 효과가 큰 겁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리모컨 달아가지고 이런 거. 요거 뭐 소비자 가격 좀 비싸긴 한데 뭐 영상 보고 하시면 제가 좀 싸게 드릴게요. 많이는 안 돼요. 저도 돈 먹고 살아야 돼갖고요. 그리고 후미등이 없고 서스펜션 없는 건 지금 개선됐죠? 근데 또 있어요. 저같이 키가 2m 좀 안 되는 사람들은 이게 앉았을 때 핸들이 너무 좀 낮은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이 자전거는 아무래도 다양한 연령층을 이제 타기 위해서 만든 제품이긴 한데 뭐 160 초반부터 170 초반은 상관없어요. 이렇게 낮춰서 타도 상관없는데 저같이 2m 좀 안 되는 분들은 이 핸들이 너무 낮아서 핸들을 연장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뭐 흔히 아시는 뭐 사토리 연장봉이라고 해서 이쪽에 끼면은 이제 이게 올라와가지고 이만큼 올라오는 게 있고요. 아니면 이 핸들바를 바꾸는 방법이 있어요. 이 핸들바를 우선 예시인데 요런 건 좀 BMX 핸들바라 좀 참고만 해주세요. 이렇게 달면은 여기까지 올라오죠 지금. 이러면 뭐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예요. 이렇게 완전 편해져요. 이러면 허리도 펴지고. 또는 요새 브롬톤에 많이 다는 H형 핸들바 있죠. 이렇게 딱 나와주신 거, 그런 거 해주면은 완전 엄청 편하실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요 세 가지 단점, 승차감과 후미등 그리고 핸들 낮은 거, 그건 충분히 현질을 하셔가지고 개선이 돼요. 원래 자전거는 현질이에요. 저도 로드 자전거 다 현질했습니다. 뭐 기본으로 타지 않았어요, 저도. 그래서 이런 전기 자전거도 현질을 하셔야 된다, 약간의. 그래서 이 자전거는 지금 충분히 메리트 있는 90만원대 가격이고요. 등하교용으로 충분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아무튼 총 정리를 하면은 90만원대에 클래식하고 가방과 rear rack을 달 수도 있고, 자기가 꾸미는 걸 좋아하고 약간 좀 그 지역마다 패션 스타일이 다르잖아요. 이거는 약간 신사동 스타일, 약간 신사동에서 약간 좀 스타벅스 컵 하나 꽂아놓고 이렇게 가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는 모델이고요. 그리고 등하교하는 우리 학생들 요거 엄청 진짜 잘 애용하고 있다고 지금도 연락이 오고 있는데, 아무튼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고요. 48V에 500W에 15A 삼성셀에, 그리고 이 클래식하고 가벼운 23kg의 무게, 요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입니다. 잘 가요. 네.